너희 약탈하지 않으면 우리도 끝장이다.
물러서라. 왕의 어전이다. 세크메트 비장의 수단.
어디 숨었냐? 어디냐?
넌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심장을 저울에 올린다.
얌전히 약탈당해라.
위대한 너의 무덤 세계. 자비로운 왕이 안식을 내리겠다.
두렵지 않다면 이리 와봐라.
우리의 힘을 보여주마. 도망치지 마. 전력으로 가자. 느려 폭풍처럼. 가끔 생각나. 넌
미가가 되어
쓰러져라. 느려. 어리석은 자들.
잡아 뽑는다.
모두 우리의 힘을 보여주마.
모두
영원한 꿈속에서 잠들어.
이 고통 너희도 느껴보아라.
어리석은 자들.
두렵지 않다면 이리 와봐라.
폭풍처럼.
너희 우리가 바다가 됐어.
넌 차례야. 어리석은 자들. 어리석은 자들.
꽁꽁 묶어라.
잘했어.
둘이면서 하나의 녀석이구나.
둘이면서 하나의 힘. 어리석은 자들. 참, 넌 차례야.
너희
전력으로 가자.
이 고통 너희도 느껴보아라.
어리석은 자들.
두렵지 않다면 이리 와봐라.
비장의 수단.
우리를 너희
넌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만히 있어.
혼내줄 거다. 너의 죄를 헤아려라.
어리석은 자들. 느려. 따뜻한 심장이네. 어리석은 자들. 잘했어. 어리석은 자들. 어리석은 자들. 전력으로 가자. 폭풍처럼.
이 고통 너희도 느껴보아라.
잘했어.
두렵지 않다면 이리 와봐라.
찬미하라. 둘이면서 위대한 하나의
둘이면서 하나의 이것인 녀석이구나.
밑바닥에서 죽음이 올라온다.
참 괴로워. 넌 가만히 있어.
너희 차례.
세계야.
이빨을 펼칠 거다.
잘했어. 비장의 수단.
우리의 증오를 안고 잠들어라. 안 다쳤어?
물거품이 되어라!
느려. 어리석은 자들, 가만히 있어.
너의 모든 걸 내놔라!
세트가 혼내줄 거다! 처럼! 이것을 왕에게 바치나이다!
성가시구나. 어디 숨었냐?
가만히 있어.
어디냐?
세계야. 굴복! 우리는 제법 빠르거든.
어리석은 자들,
가만히 있어.
빼앗아주지!
도망치지 마! 전력으로 가자.
너의 모든 걸 내놔라!
비장의 수단. 우리가 받아가겠어.
어리석은 자들, 어리석은 자들,
꼼짝 마.
빼앗아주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미라가 되어 쓰러져라!
얌전히 약탈당해라!
너희 차례야. 느려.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나?
거기서 반성해.
어디 숨었냐?
이것을 왕에게 바치나이다.
이빨을 펼칠 거다!
전력으로 가자. 비장의 수단.
너의 모든 걸 내놔라!
너희 미라가 되어
쓰러져라. 우리의 힘을 보여주마.
모두 부숴줘라!
그 이름은 세트.
모두!
왕 중의 왕.
너희
어디 숨었냐? 젠장! 어디냐? 신장!
이빨을 펼칠 거다!
비장의 수단.
성가시구나!
너희 차례면서
기리면서 이 녀석이구나.
모두 부숴줘라! 모두!
세계 위대한 왕을 복종해라.
어느 쪽 살덩이가 더 연할까?
어리석은 자들, 어리석은 자들,
꽁꽁 우리가 받아가겠어. 심장을 절에 올린다.
너희 차례!
차례야.
세트!
전력으로 가자.
폭풍처럼 이빨을 펼칠 거다!
느려.
어리석은 자들, 어리석은 자들.
꽁꽁 묶어라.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두려워해. 자, 우리의 왕.
너의 죄를 헤아려라.
너의 죄를 헤아려라!
질긴 살덩이를 물었구나.
너희 차례야.
어리석은 자들, 어리석은 자들, 느려.
꽁꽁 묶어라. 폭풍처럼 참내하라. 위대한 왕을 잡아 뽑는다.
어리석은 자들, 어리석은 자들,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미라가 되어 쓰러져라!
혼내줄 거다.
너희 차례!
어느 쪽 살덩이가 더 연할까?
너의 무덤이 심장을 절에 올린다.
느려.
우리가 받아가겠어.
어리석은 자들,
꽁꽁 묶어라처럼.
우리를 기리면서
너희 차례! 우리면서
가만히
두려워해.
미라가 되어 쓰러져라!
우리의 왕.
하나 니다!
도망치지 마.
어리석은 자들,
질긴 살덩이를 물었구나.
우리를
너희 차례!
차례야. 승리하라. 세계야.
위대한 왕을 굴복해라! 잡아 뽑는다!
어리석은 자들, 어리석은 자들.
비장의 시간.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세트가 혼내줄 거다!
이빨을 잘했어.
펼칠 거다! 너희 거기서 반성해!
차례야. 우리가 받아가겠어.
어리석은 자들,
어느 쪽 살덩이가 더 연할까?
심장을 저울에 올린다!
느려. 우리의 증오를
어리석은 자들.
증오를 잠들어라.
안고 잠들어라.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이것이 녀석이구나!
가만히 있어.
너희 차례!
영원한 꿈속에서 잠들어라.
미러가 되어 쓰러져라! 잡아 뽑는다!
어리석은 자들, 어리석은 자들.
질긴 살덩이를 물었구나.
굴복해라!
안나, 너라도 도망쳐라. 다녀오셨습니까?
전력으로 폭풍처럼!
가자. 나의 왕이여.
우리를
너희 울면서 하나의 힘 혼내줄 거다!
차례야. 하나의 사랑.
어느 쪽 살덩이가 더 연할까?
너의 죄를 헤아려라!
어리석은 자들, 어리석은 자들.
도망치지 마!
승리하라.
너희 대한 왕을
차례야. 세계야. 비장의 시간.
굴복해라! 울면서 하나의 힘 저울에 올린다!
둘이면서 하나의 심장을
어리석은 자들,
전력으로 가자.
질긴 살덩이를
가끔씩
너희
물었구나.
차례야.
어리석은 자들.
세크메트 가자. 비장의 시간.
너희도 물들게 해주지.
너희
차례야.
심장을 저울에 올린다! 우리의 힘을 보여주마!
잘했어.
이것을 왕에게 바치나이다!
어리석은 자들,
너희 폭풍처럼!
차례야. 전력으로 가자.
어리석은 자들.
<laughs> 광란의 바다가 펼쳐진다.
우리를
너희 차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세트가 혼내줄 거다!
전력으로 비장의 시간. 모조리 부순다.
너희도 물들게 해주지.
우리가 받아가겠어.
어리석은 자들, 어리석은 자들.
꽁꽁 묶어라!
잘했어. 세계야.
복종해라!
둘이면서 하나의 힘.
울면서 하나의 힘!
우리의 왕을
끝내주게 비장의 시간.
우리를
너희 차례!
어리석은 자들, 어리석은 자들.
끝내주겠어.
광란의 바다가 펼쳐진다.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이것을
우리를
왕에게 바쳐라!
널 비장의 수단.
그 이름은
세트.
너희 차례!
아무것도
왕 중의 왕!
너희도 물들게
두렵지 않아.
저를 올린다!
해주지.
어리석은 자들.
미러가 되어 쓰러져라!
전력으로 가자.
이빨을 펼칠 거다!
느려.
우리를
너희 차례! 도망치지 마!
비장의 수단.
우리면서 하나의 힘!
둘이면서 하나의 힘. 가만있어.
어리석은 자들.
우리의 왕을.
가장 깊은 곳에 잠겨라.
느려. 찬미하라.
너희 차례!
차례야.
어리석은 자들. 어리석은 자들.
꼼짝 마. 비장의 수단.
가장 깊은 곳에 잠겨라.
느려. 가끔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너희 차례! 이것이 녀석이구나!
어리석은 자들.
가장 깊은 곳에 잠겨라.
잘했어.
폭풍처럼! 너희 차례!
찬미하라.
위대한 왕을!
어리석은 자들.
끝내주겠어.
가장 깊은 곳에 잠겨라.
심장을 저울에 올린다.
너희 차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깨치가 혼내줄 거다!
꼼짝 마.
가장 깊은 곳에 잠겨라.
폭풍처럼! 너희 차례!
심장을 저울에 올린다.
너에겐 모든
너희 차례!
너희도 없어.
힘을 보여주마!
영원한 꿈속에서 잠들어라.
가장 깊은 곳에 잠겨라.
도망치지 마!
어리석은 자들.
너희 차례!
세계야. 비장의 수단.
머리가 아프군. 오늘은 여기까지다.
첫 번째 아이들이 칠흑의 해구를 먹이다니.
어리석은 자들에게 본보기가 됐을까요?
꽤 강하구나.